자, 로그 방정식의 해를 구하는 문제네요. 진수는 일단 양수니까 x는 양수고요. 그리고 또 모두 양수냐면 엑스 마이너스 칠도 양수가 돼야 되니까 x는 칠보다 큽니다. 그래서 공통인 범위는요, 일단 기본적으로요, x는 칠보다 커야 돼요. x는 칠보다 커야 돼요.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로그 방정식 문제를 풀어보죠. 얘는 이렇게 쓸 수 있죠. 로그 뺄셈은요, 지금 진수의 나눗셈으로 쓸 수 있습니다. x분의 엑스 마이너스 칠, 엑스 마이너스 칠분의 x. 자, 로그 성질이죠. 예, 삼분의 일. 삼분의 일은요, 로그 팔에 팔에 삼분의 일승이라고 쓸 수 있죠. 다시 쓰면요, 오른쪽을 로그 팔, 그 다음에 팔은요, 이의 삼승이니까 이입니다. 그래서 엑스 마이너스 칠분의 x랑 이랑 같겠죠. 자, 밑이 똑같으니까 진수가 같을 거예요. 그래서 얘가 이입니다. 이요. 그래서 x는, 자, 양변에 엑스 마이너스 칠을 곱하면 이 엑스 마이너스 십사고요. 따라서 x는 얼마다? 십사입니다. x는, x가 십사는, 엑스 십사는요, 칠보다 크니까 만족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찾는 로그 방정식의 해는요, 십사였어요. 자, 이해하셨습니까?